네, 안녕하세요. 카이씨입니다. 올해도 이제 어느덧 십일월 마지막이네요. 투자 관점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몇 달간 특히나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오늘 공유드릴 얘기는 삼 년간 물려있던 주식을 탈출한 얘기입니다. 이 종목에 물려있으면서 주식 투자의 희노애락을 다 맛봤었는데요. 그간 이 주식을 통해 배우고 복귀한 점들을 여러분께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요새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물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 주식에 물린 과정, 그 다음에 이 주식이 뭔지를 좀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주식은 유니드라는 주식이었고요. 유엔아이디입니다. 한국 주식이고요. 이십이 년 시월에 해당 주식을 처음 만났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지금도 엄청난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는 아니지만 사실 주식 투자에서 똥인지 된장인지를 좀 가리지 못하는 그런 수준의 투자자였습니다. 근데 이 주식을 처음 마주했을 때 애널리스트 리포트들이 전 세계 글로벌 마케팅 일 위라고 하니까 사실은 거기에 꽂혀가지고 좀 주식이 좋아 보였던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에 대한 차트를 나중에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이 년 시월에 해당 주식을 처음 만나서 이십삼 년 칠월 정도에 최저점인 오만 천 원을 찍었습니다. 이때 아마 수익률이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칠월에 정말 웃기게 최고점인 십일만 팔천 원을 찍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수익률이 한 사십 퍼센트 넘었었는데 제가 참 이제 와서 또 뭐 생각하는 어리석은 부분이었지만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안 팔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사 년 칠월 최고점을 찍고 나서 또 이제 막 칠만 원 이렇게 쭉쭉쭉 빠졌었죠. 그리고 나서 이십오 년 칠월에 이제 다시 기회가 와서 구만 원대에서 모두 팔아버렸습니다. 전체 수익률은 약 삼십 퍼센트, 금액으로는 한 일억 오천, 육천인가 그 정도를 좀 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짧은 과정 속에서 많은 걸 느끼시겠지만 정말 이 하나의 주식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에 와서도 생각하는 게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주식을 산 게 아, 굉장히 잘못된 투자였구나를 깨달았던 시점부터 제가 이 주식에서 내가 어떤 걸 실수했는지를 정확히 깨닫기 전까지는 이 주식을 하나도 팔지 않겠다라는 걸 지켰던 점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주식을 막상 공부해 보니까 나쁜 주식은 없는데 주식의 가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망하지 않을 기업이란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그 당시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도 이 주식은 망하지 않을 주식이고 가치 평가 관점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돈을 오히려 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게 좀 굉장히 잘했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거나 제가 지난 삼 년간 이 주식에 물려 있으면서 그 다음에 또 수많은 고민을 하면서 이 주식을 하나도 팔지 않으면서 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결국엔 삼십 퍼센트 수익을 얻으면서 탈출했던 그 전 과정 속에서 제가 배웠던 키포인트들을 좀 같이 한번 공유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고요. 제가 생각했을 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테크닉이라든지 뭔가 이런 시장의 기술 이런 것들이 전혀 아니고요. 마인드셋 관점입니다. 일단 첫 번째 lessons learned는 뭐였냐면 뭔가 내 투자가 잘못됐다라는 게 느껴진다면 시장을 탓할 게 아니라 내 투자가 갖고 있는 결점이 무엇인지를 적극적으로 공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유니드 주식을 탈출하고 나서 지금도 종토방에 가끔씩 들어가서 눈팅을 하고 있긴 한데 상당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분노와 불신에 휩싸여 있는 걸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유니드에 대한 나의 투자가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자본시장에 대한 불신이라든지 경영층에 대한 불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자꾸 뭔가 이 컴플레인의 대상이 내가 아닌 다른 방향으로 좀 향하는 것들을 많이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서 사실 좀 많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투자가 어딘가 잘못됐다고 하면 그 투자가 잘못됐다라는 건 어쨌건 시장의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시장의 컨센서스가 과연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내가 이해하는 게 먼저인데, 그런 것에 대한 노력 없이 단순히 회사가 좋다라는 것들에 대한 내 믿음과 고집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시장과 뭐 다른 이해관계자들을 탓하기만 한다면 사실 내 투자 실력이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가장 첫 번째 lessons learned로 꼽고 싶고요. 사실은 저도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에는 제가 틀렸다라는 생각을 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남들처럼 뭔가 시장이 잘못됐다라든지 경영층에 잘못이 있다 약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다행이었던 건 제가 이 생각을 빨리 고쳐먹고 이십삼 년에 막 되게 곤두박질 치고 수익률 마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나고 이랬을 때 생각을 빨리 바꿔서 적극적으로 공부를 하고 뭐가 잘못됐는지, 그렇다 보니까 회사에 대한 이해도 더 늘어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더 늘어났던 건 재무제표라든가 사업 모델을 바라보는 이 시각이라든지, 사업 모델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사실 다른 경쟁사라든가 또는 이 사업 모델이 갖고 있는 결점이 있을 수 있지 않겠냐, 약간 요런 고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은 저도 굉장히 주식 투자에 대한 시경과 시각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마켓 쉐어 글로벌 일 등과 같은 미사여구에 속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그 유니드라는 주식이 그 가성칼륨이라든지 탄산칼륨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로서 전 세계 점유율이 일 등이다 라는 것들이 조금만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시더라도 아실 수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그 시점에 이십이 년 정도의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글로벌 일 등 하고 있는 회사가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굉장히 뭐 재무구조든 사업이든 탄탄하지 않겠어? 이런 굉장히 좀 단순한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주식 투자를 통해 성공도 하고 실패도 했지만 다양한 경험과 공부를 통해서 글로벌 일 등 또는 뭐 한국에서 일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사업으로 일 등을 한다는 거 해서 주식 관점에서 일 등이냐라는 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걸 이번에 좀 느끼게 됐고, 그런 것들을 좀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떻게 보면 글로벌 일, 이 등을 다투고 있는 굉장히 전도 유망한 업체들이죠. 근데 지금의 반도체 사이클에서는 이런 전 세계 일 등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좋은 사업 성과를 거두고 있지만, 사실은 반도체라는 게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사이클이 있는 업체 산업입니다. Up and down이 있다라는 얘기고, 지금은 upturn이지만 반도체라는 건 반드시 downturn이 오게 될 텐데, 이 downturn에서 왔을 때 과연 글로벌 일 등이라고 주식이 지속적으로 좋겠냐라는 관점에서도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유니드로 다시 한번 되돌아오자면, 제가 유니드에 대한 사업 모델을 계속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은, 유니드는 글로벌 마켓 쉐어 일 등은 맞지만 가성칼륨이든 탄산칼륨이라는 제품 자체가 굉장히 차별화가 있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가격 중심적으로 마켓 쉐어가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 글로벌 세계 일 등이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내가 굉장히 마진율을 높게 가져갈 수가 없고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일 등이라는 지위는 유지해야 되니까 수요가 늘어나는 것에 있어서 내가 항상 선제적으로 대응이 될 수 있게 capacity, 즉 생산할 수 있는 용량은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거예요. 근데 생산 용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CAPEX, 즉 장비와 설비에 대한 투자가 먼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회사의 free cash flow는 항상 보면은 굉장히 fluctuation, up and down이 심합니다. 어떨 때는 높고요. 이런 거는 이제 설비 투자를 해놓고 이게 어느 정도 어, 설비 투자에 대한 효과 때문에 이익이 올라, 이익이나 매출이 올라가는 경우고, 다시 설비 투자를 해야 되는 시즌이 오면 또 free cash flow가 쫙 깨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예측이 불가능하고 제한적인 그런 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 마켓 쉐어 일 등을 하지만 사실은 up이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수익성 관점에서 예측이 불가능하고 어떨 때는 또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로 깨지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사업 모델 관점에서 과연 이게 선진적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대답이 결론적으로는 no가 된 그런 주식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애널리스트 리포트라든가 또는 프레스, 신문기사 이런 데서 굉장히 뭐 글로벌 마켓 쉐어 일 등이라든지 뭐 등등의 미사여구가 상당히 많이 나올 텐데, 이런 것들을 잘 거르고 내가 갖고 있는 시각으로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산업의 사이클이 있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유니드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기업이었어요. 근데 이제 화학기업이 up and down이 굉장히 또 심합니다. 요새 그 산업단지, 화학산업단지도 막 구조조정한다고 난리잖아요. 중국에 막 약간 사이클에서 밀렸고 뭐 역량이 밀리고 등등 다양한 이슈가 있는데, 사이클이 있다라는 건 잘 올라탔을 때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조선업들이 굉장히 호황이잖아요. 한화오션도 그렇고 에이치디 현대도 그렇고. 근데 지금 호황이기 이전에 한 오, 육 년 또는 길게는 십 년까지는 굉장히 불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주가들이 항상 제자리에 머물러 있던 것들이 지금에 와서 이제 팍 튀어오른 건데, 사이클을 예측할 수 있다면 사이클 종목에 대한 것들을 투자하는 게 굉장히 좋겠지만 사실은 사이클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면 이 사이클이 있는 종목들은 매출이라든가 이익이 연속성을 갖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언제 어느 시점에서 이, 시-, 이 때가 맞춰져 가지고 이익이 팍 튀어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시점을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초보분들이 이런 cyclical, 뭐 사이클이 있는 기업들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교훈은 바로 캐시 플로우입니다. 결국 매출이든 이익이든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었어요, 유니드라는 기업은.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캐시 플로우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이 주식을 통해서 깨달았었습니다. 매출과 이익은 어떻게 보면 장부상에 계상된 그냥 허상의 숫자일 뿐입니다. 근데 캐시 플로우라는 것은 정말 그 회사에 들어올 수 있는 현금이라는 거예요. 이게 income statement, 즉 손익계산서에 있는 매출과 비용, 그 다음에 이익이라는 것과 캐시 플로우에서 정말 내가 영업현금 흐름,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현금 흐름에서 자본적인 지출, CAPEX 투자, 예를 들면 설비 투자, 내가 어떻게든 사업을 영위해야 되니까 설비든 아니면은 뭐 기계든 이런 거에 투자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필수 비용을 뺐을 때 이걸 이제 free cash flow라고 부릅니다. 잉여현금이라고 한국말로는 얘기를 하고요. 이게 있어야 사실은 정말로 회사의 건전성과 그 다음에 어, 퍼포먼스가 얼마나 우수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free cash flow를 보게 됐을 때 유니드는 상당히 어려운 기업이었던 거죠. 굉장히 fluctuation이 심하고 자본적인 투자가 계속 주기적으로 일어나야 되다 보니까 누적으로 봤을 때 free cash flow가 굉장히 얇습니다. 매출과 이익을 벌어들이는 것 대비해서 굉장히 거의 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기업이 아무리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률이 높다고 해도 결국에는 캐시 플로우, 이 기업 안에 내가 유보할 수 있는 캐시 또는 이제 일 년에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캐시가 얼마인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흑자 도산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이건 제가 좀 비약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근데 이 캐시 플로우가 아니라 매출의 성장과 이익률만 좋다고 해서 투자를 하시는 건 사실 많은 부분을 놓치고 시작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됐습니다. 특히나 이런 주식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가보니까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좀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시 플로우에 대한 고민도 검토도 같이 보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삼 년간 물렸던 주식을 제가 탈출을 하면서 보다 많이 고민했던 것들, 공부했던 것들, 그러면서 거기에서 왔던 lessons learned를 몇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오늘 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실적이 좋긴 하지만 기업에 대한 가치가 너무 고평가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요. 지금 일, 이, 앞으로 현재 시점과 그 다음에 앞으로 일, 이 년 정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실 내년도 물량까지 다 팔렸다고 하니까 굉장히 실적 측면에서 의심할 바가 없는데, 근데 과연 이게 얼마나 지속 가능할 것이며 지금 현재 시점의 실적에서 지금 현재 수준의 주가라는 게 고평가된 건 아닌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리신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반으로 한번 차근차근 다시 한번 고민과 공부를 해보시길 좀 권하고요. 그렇게 해서 뭐냐, 만약에 스스로의 답이 이거는 계속해서 홀딩하는 게 괜찮다, 또는 이거는 지금이라도 손절을 쳐야 된다 라는 그 개인의 결론에 의거해서 주식 투자의 향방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